안녕하세요. 중년사랑 발전소입니다. 교인이나 종교에 몸담고 계시는 분들은 속세에서 벗어나 건강한 정신과 육신을 가지고 계시지만 저희는 속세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것은 중요합니다. 건강한 성생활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잠자리시 좋은 호르몬이 나와 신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우울증 완화와 불면증 예방 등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그러니 지속적으로 건강한 관계를 갖는 것은 삶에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만약 지속적인 잠자리를 하지 않는다면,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큰일 날 수도 있는 잠자리의 중요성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 부족. 잠자리는 평균적으로 1분의 약 5칼로리 소모되며, 30분에 최대 200칼로리까지도 소모됩니다. 이는 15분 동안 런닝머신을 달린 효과랑 같습니다. 심지어 상상만 해도 칼로리가 소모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잠자리를 한번 할때 평균적으로 남자는 100의 칼로리, 여자는 69.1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이와 같은 칼로리 소모가 장기화된다면 주기적으로 잠자리를 갖는 커플과 받지 않는 커플 사이의 건강은 점점 격차가 벌어질 것입니다. 따로 운동을 하기보다 연인과 건강한 잠자리를 가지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기억력 저하. 네덜란드 학자 잼 포스터는 성적 만족감이 두뇌를 활성화시킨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 또한 잠자리가 두뇌 활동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 있죠. 이에 대해 최근 영국의 연구팀은 성생활이 왕성한 중장년은 그렇지 않은 중장년에 비해서 단어 기억력과 숫자 맞추기 등의 과제에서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연구 결과를 밝혀서 건강과 잠자리 사이의 긍정적인 반응을 발견했습니다. 이처럼 잠자리는 건망증과 치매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심장병 발병률 상승 한 연구에 따르면 잠자리를 일주일에 최소 2회 이상하는 사람은 한 달에 한번 이하로 하는 사람에 비해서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45%나 낮게 나타났습니다. 잠자리는 운동만큼 심장에 좋은 효과가 있으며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의 수치가 균형을 이루도록 해줘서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면역력 저하. 펜실베니아 윌크스 대학 연구진은 주기적으로 잠자리 하는 사람은 면역글로블린이라는 항체를 더 많이 가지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면역글로블린은 면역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항체로서 신체에 침입하는 세균들을 진입단계에서 물리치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감기 독감 등에 잘 걸리지 않도록 우리 몸을 방어하는 것이죠. 또한 정기적인 잠자리를 하는 커플의 면역력이 잭스리스 커플보다 두배 정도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잠자리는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데 이때 분비되는 멜라토닌 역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관계를 통해 스트레스 해소와 함께 우울증 증세도 덜한 것으로 나타났죠. 다섯 번째, 전립선암 발생 위험 증가 중년 이상 남성은 전립선 질환으로 수변 보는데 불편함을 느끼곤 합니다. 사정할 때 고안에서 약 2억 마리의 정자가 시속 45km로 배출되면서 전립선 염증을 완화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성생활을 계속해온 남성은 이러한 고통을 피할 수 있으며 전립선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궁질환 발생 위험 증가 정기적인 성생활은 자궁질환이 줄어들고 자궁이 건강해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폐경 뒤 잠자리를 정기적으로 하지 않으면 질 내부 조직과 근육이 약화되어 세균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더불어 잠자리는 홍콩여행 중 수축하는 골반 기저금을 강화시켜서 여성이 반광을 쉽게 조절하고 요실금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노화 진행. 잠자리를 통해 엔돌핀이 분비되면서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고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서 체지방 감소 근육 강화에 작용을 합니다. 미국의 언론사에서도 잠자리가 운동과 마찬가지로 노화를 방지하는데 도움이 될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효과로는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분비를 증가시켜서 뼈가 단단해져 골다공증을 예방할 수 있고 남성의 경우는 음경 태화를 늦춰서 발기부전을 예방하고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를 증가시켜서 근력을 강화시킵니다. 여덟 번째, 피부가 늙어 보인다. 정기적으로 성생활을 즐기는 여성은 에스트로겐 분비가 활발해져서 피부가 좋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스코틀랜드 병원 연구팀이 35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조3의 이상 생생활하는 사람은 또래보다 평균 10년 더 젊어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관계 후 수면 중 나오는 멜라토닌은 성장 호르몬이 잘 나오도록 돕는 역할도 해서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주기적인 잠자리를 하지 않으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을 줄수 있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관계를 갖는 커플과 갖지 않는 커플을 비교하면 삶의 질에서 엄청난 차이가 날 것입니다. 인간의 가장 강한 욕망 중에 하나가 성욕입니다. 이는 종족번식의 욕구와 관련 있으며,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욕구이죠. 이런 욕구를 해소하고자 하는 행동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한국은 점점 잭스리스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성인 3명 중 1명은 지난 1년간 잠자리를 갖지 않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2000년에 했던 비슷한 조사에서는 10명 중 1명이었는데 무려 3배로 오른 것이죠. 조선일보에 따르면 연세대 염희식 교수와 최준영 교수가 2021 서울 거주자에 성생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2021년 1월부터 5월까지 서울 지역에 만 19세 이상 성인 나며 2182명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했는데, 여미식 교수는 잠자리를 논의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번 조사에 응답률이 50%가 넘는 것을 보고 놀랐다며 한국에서도 성에 대해 감추지 않고 솔직하게 응답하는 분위기가 생긴 것 같다고 했습니다. 연구 결과 지난 1년간 잠자리를 갖지 않았다고 답한 사람은 전체의 36%였습니다. 성별로는 남성이 29%, 여성이 43%로 여성이 남성보다 비율이 높았죠. 그런데 그 이유는 전혀 달랐습니다. 여성의 절반 이상은 흥미가 없어서라고 답한 반면에 잠자리를 갖지 않은 남성의 절반 이상은 파트너가 없어서라고 답했습니다. 남성은 못한 것이지만 여성은 안한 것이죠. 2000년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가 세계 성태도 및 성행동 연구를 진행할 당시 한국인들의 잭스리스 응답은 11%였습니다. 그때와 비교하면 3배 이상 늘어난 것이죠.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요? 염교수는 저출산, 비혼과 여성의 사회적 지위 향상 등을 원인으로 볼수 있다고 했습니다. 서로간 합의가 이루어져야 가능한 참자리에서 이젠 여성의 주도권이 더 커졌다는 뜻이죠. 또 출산 이후 여성은 남편과 잠자리하는 것을 멀리하고 자녀에게 더 많은 신경을 쏟으며 함께 자는 경향이 높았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남녀 갈등과 사회문제, 경제침체 등 다양한 요인들로 점점 관계를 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건강한 성인의 경우 누구나 가지고 있는 욕구 중 하나인 성욕. 이런 본능적인 욕구가 제대로 해소되고 있지 않다는 사실은 장기적으로도 단기적으로도 우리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물론 파트너가 없다면 혼자 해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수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 관계없이 자기 위로를 통해서 뇌에서는 사랑의 호르몬인 옥시토신과 엔드로핀이 분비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수면을 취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남성의 경우 전립선암의 위험을 줄일 수 있고 여성의 경우엔 월경 통증을 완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파트너가 필요 없고 성병이나 임신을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혼자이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자기 위로도 다양한 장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잠자리를 갖지 않으면 나타나는 신체의 변화 8가지를 알아봤습니다.